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렇게 한 남자 온달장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주제는요, 뇌경색으로 요양원에 간 사람들입니다. 자, 여러분 그 뇌경색 아시죠? 뇌출혈과 함께 대표적인 뇌질환인데요. 한번 쓰러지면 회복이 돼도 편마비, 즉 반신불수가 되는 아주 무서운 병입니다. 제가 아는 요양원에 이 병에 걸려서 반신불수가 된 사람이 두 명이 들어와 있어요. 한 명은 여자인데요, 50대 후반이고요. 또 다른 한 명은 남자인데 60대 초반입니다. 요양원에 오기에는 너무 이른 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두 사람 다 오른쪽 팔다리를 거의 사용하지 못하고요. 언어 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말하는 것이 몹시 어눌합니다. 하지만 그 화장실 이용을 비롯해서 혼자서 생활하는 것은 가능하고요. 인지 능력 또한 지극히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제가 처음 봤을 때 왜 이런 사람들이 요양원에 왔지라고 생각했을 정도입니다. 단지 행동만 불편할 뿐이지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왜 요양원에 왔는지, 이 사람들이 요양원에 왔는지 주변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봤더니 여자는 이제 몇 년 전에 그 뇌경색으로 쓰러졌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남편하고 이혼하고 돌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요양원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남자는 이제 사회에서 건설 기술자로 왕성하게 이제 활동을 하다가 뇌경색으로 쓰러졌는데요. 이 사람 역시도 이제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요양원 신세를 지게 됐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가정사정이 오죽딱하면 저 나이에 사회생활을 접고 요양원까지 왔을까라고 안타깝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 두 사람 다 요양원 생활을 하는 것은 다른 어르신들하고 똑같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밥 먹고 하는 일 없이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는 그런 일정은 다 똑같습니다. 자, 다른 점이 있다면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하고 이제 어울리기 싫어서인지 거실에서는 일체 TV를 보지 않고 오로지 침대 생활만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면 그 요양원 거실 이제 한 바퀴 도는 게 약 2, 3분밖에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좁은데요. 그 좁은 요양원 거실을 운동 삼아서 하루에 몇 바퀴 도는 것으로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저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던 것이요. 비록 남이 모르는 개인 사정이 있긴 하겠지만 이런 나이에 요양원에 와서 정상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데 정신적으로는 참 많이 힘들겠다는 생각을 했죠. 자, 왜냐하면 눈만 뜨면 보는 사람이 나이 들고 병들고 아픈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본인 의지로 갈 수 있는 곳이라고는 침대하고 화장실밖에 없거든요. 산책을 하고 싶어도 밖에 나갈 수가 없고요. 친구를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거든요. 비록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선택한 곳이 요양원이긴 하지만 이곳 생활이 너무 무료하고 힘들다는 것이죠. 그래서 장애로 인해서 힘은 들지만 사회에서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살아가는 게 더 낫지 않았겠냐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사람은 닉 부이치치라는 호주 사람인데요. 팔, 다리가 없는 사지마비 환자입니다. 자, 물론 나라하고 가정 환경은 각각 다르겠죠. 그런데 이런 사람도 장애를 극복하고 왕성하게 사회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또 이 사람 외에도 장애를 극복하고 잘 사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장애인 그 시스템이 장애인들을 함부로 내팽개치는 그런 시스템은 아니거든요. 비록 뭐 부족한 점이 있긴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사람이 장애인은 사회적 짐이 아니다. 그리고 또 부끄러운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당당하게 사회로 나와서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요, 장애는 비록 우리 몸을 힘들게는 하지만 한 부분에 불과하고 그런 장애를 극복하고 재미있고 멋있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있거든요. 자, 저분들한테 정말 갑자기 찾아온 그 장애는요, 한때 장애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인생 통째를 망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뇌경색 환자가 가정 환경을 이유로 요양원을 선택하려고 한다면 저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자신의 이제 건강을 위해서 매일 아침 요양원 거실을 돌고 있는 그 두 사람의 모습에서 꺼지지 않는 희망의 불씨가 남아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나요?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